첫 번째 소식은 우리 장미여관이라는 노래 많이 들어보셨죠? 근데 장미 아파트라는 데가 있습니다. 여기가 장미 아파트로 이게 이제 잠실에 있는 잠실 나루역 요 근처 이제 송파구청 바로 앞에 롯데월드죠. 예, 잠실역 바로 앞에 있는 장미아파트. 예전에 저희 고모님이, 그러니까 그것도 한 3, 40년 됐네요. 그 전부터 사셨던 아파트기도 하고 해서 제가 잘 아는 곳입니다. 이 장미 아파트라는 곳이 있어요. 이제 최근 기준으로 보면 매매 기준이 45평형이 매매가 20억 이렇게 되고 거래가 되고 있는 아파트입니다. 지금 여기서 보시면 알겠지만 2018년 15억이던 것이 5억 정도 가격이 올랐어요. 상당히 가격이 많이 오르고 있는 그런 아파트죠. 예. 장미 아파트는 게다가 재건축 현황을 살펴보면 안전진단 거쳤고 정비구역 지정도 됐고 추진위원회 승인도 났고 조합 설립 인가가 2020년 3월 24일에 났습니다. 2020년 3월 24일에 이미 조합 허가 설립 인가가 나서요. 이제 사업 시행 인가하고 관리처분 철거, 착공, 승인, 분양을 하면 되는 재건축으로는 상당히 지금 일이 진척이 되고 있는 곳이기 때문에 굉장히 낡은, 제 기억에도 제가 초등학교 때도 이 장미아파트 놀러가서 고모님 댁을 놀러갔던 기억도 나고, 또 초등학교 저희 담임 선생님도 장미 아파트에 사셔서 여기를 놀러 갔던 기억이 있는데 그 아파트가 지금도 있는 거니까 굉장히 오래된 아파트죠. 그래서 안전진단 등을 통과해서 조합 설립 인가가 났는데 이 아파트에서 누가 살아요. 그 얘기를 오늘 드리려고 합니다. 사실 그런데 대한민국 국민이라면 본인이 돈을 벌어서 아파트를 사고 아파트의 값이 오르는 것으로 문제 제기를 할 수는 없겠죠. 그렇지 않습니까? 게다가 구입한 지가 꽤 되는 아파트라면 그것에 대한 책임을 아파트를 사는 사람한테 지으라고 하면 안 되는 거겠죠. 그런데 저도 그래서 사실 이런 얘기까지 별로 하고 싶은 생각이 없었는데 이분이 어제 다른 사람의 아파트 3억 5천 주고 샀다가 5억에 파는 아파트가 투기 아니냐라고 문제 제기를 하시길래, 아, 그러면 본인은 어떻게 생각하시나, 본인 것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시나가 너무 궁금해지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걸 지금 들어보고 있는 겁니다. 2017년 10월에 10억 하던 것이 지금 현재 매물은 15억까지 올랐네요. 아, 죄송합니다. 이 평수가 다르군요. 제가 보고 있는 문서랑은 평수가 좀 달라서 127인지 151평방미터인지 어떤 건지 잘 모르겠는데 12억 하던 것이 지금 18억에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이게 그러니까 2017년 10월이니까 불과 2년 좀 넘은 기간 동안 8억 넘는 시세 차익이 생겼네요. 그러니까 조금 전에 얘기했던 그 문모 씨, 문재인 대통령의 아들, 독립생계를 유지하고 본인이 돈을 잘 벌고 있는 아티스트 아들이 있죠. 그 아들이 3억 얼마의 아파트를 사서 5억에 팔았기 때문에 투기다라고 말씀하시는 분. 자, 누군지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본인의 재산 공개 공지한 것을 제가 확인해 봤어요. 건물, 이게 지금 잘 보이시나 모르겠네요. 좀 크게 볼까요? 자, 이 정도면 잘 보이시겠죠? 소속 국회고, 직위는 국회의원, 성명은 곽상도. 예. 곽상도고요. 지금 다는 1,000원입니다. 읽기가 좀 힘드실 텐데 제가 보여드릴게요. 본인은 경상도 고령군에 임야가 있고, 그 다음 배우자는 달성군 현풍리에 집이 하나 있습니다. 대지가 있고, 그 다음 대지가 있고, 건물은 아파트가 본인 명의로 있고, 사무실은 뭐 지역구 사무실일 것으로 생각되고, 배우자는 단독주택을 대구에 있습니다. 장미아파트 건물이고 면적은 141평방미터죠. 현재 가격은 신고가격은 9억 7,600만 원. 이건 뭐 거짓 신고는 한 건 아닙니다. 시가가 그렇다는, 이 공시지가가 그렇다는 거고, 지금 거래되고 있는 가격은 127인지 151인지 알 수는 없지만 여튼 18억에서 17억 사이에서 거래가 되고 있는 아파트, 그것도 2년 사이에 5억 이상이 오른 아파트에 거주하고 계시네요. 예. 게다가 지역구는 대구인데 아마 사시는 곳은 대구가 아닌 모양입니다. 왜냐하면 이런 경우에는 보시면 다음 장을 보여드릴게요. 예금이 있는데요. 예금이 나오는데 여기 어디를 봐도 전세권이 설정되어 있다는 얘기가 없습니다. 전세권 설정되어 있다는 얘기가 없으면 이 집에 본인이 살고 있는 것으로, 장미아파트에 본인이 살고 있는 것으로 저희가 미루어 짐작해 볼 수 있는 상태고요. 자동차는 굉장히 검소하게 오래된 차를 타고 있습니다. 2011년, 2009년형 그 렉서스하고 그랜저를 타고 있는데요. 뭐 이렇게 10년 넘는 차를 타고 다니는 것은 뭐 칭찬할 만한 일이죠. 그런 상태로 지금 현재 본인은 그 소위 말하는 송파구에 장미아파트라는 재개발을 목전에 둔 아파트를 소유하고 있으면서 지난 2년 동안 시세 차익이 2억 넘게 발생, 8억, 5억 넘게 발생을 했는데 물론 집을 팔진 않았습니다. 왜 안 팔았을까요? 뭐라고요 지금? 조합 설립 인가가 나 있는 상태다. 조합 설립 인가가 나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조금만 더 있으면 재개발이 확정되면 프리미엄이 더 붙을 텐데 팔려고 해도 팔 수가 없는 상태죠. 근데 이제 제가 이런 분이 본인도 이렇게 투기 과열지구에 아파트를 갖고 있고 이 아파트의 시세 차익이 이렇게 오르는 분이 40대, 문모 씨가 30대, 40대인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 문모 씨가 단지 대통령의 아들이란 이유로 그것도 투기지구도 아니었던 관악구에 있는 그런 그 작은 아파트에 살다가 그 한 3년 정도 기간이 지나고 2억의 차익이 생겨서 팔았다는 것으로 투기 아니냐는 의심을 하는 것은 이건 정말 그냥 가족 때리기입니다. 본인에게 할 말이 없으니까 가족은 입을 크게 열 수가 없으니까 가족을 그냥 괴롭히고 때리는 그런 짓인 거죠. 근데 요 서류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거는 곽상도 내정자 민정수석으로 가기 전에 난 기사입니다. 곽상도 내정자가 재산으로 6억 9천만 원을 신고했습니다. 이때는 2013년 2월이고요. 6억 9천만 원 신고는 그런데 2008년 공직자 재산공개 때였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2008년에 재산공개를 하고 2009년 서울고검 금서를 끝나고 퇴직을 한 이후로 2013년까지 4년 동안에 번 돈은 여기에 들어가 있지 않은 상태인데 이때 6억 9천만 원 신고를 했습니다. 그런데 이때 보면 재밌는 것이 서울 송파구 신천동 아파트 전세 임차권이 있죠. 전세 임차권. 이때는 뭐죠?
송파구에 있는 장미아파트를 전세를 내줬던 겁니다. 전세를 내줬기 때문에 전세 임차권이 신고에 들어가 있는데 제가 조금 전에 보여드린 이 서류에는 없죠. 그런데 더 놀라운 것은 뭐냐면요. 이 당시에 6억 9천, 2008년에 6억 9천만 원이던 재산이 12년을 거치면서 변호사, 민정수석, 변호사, 국회의원이 됐죠. 그러면서 보기만 해도 벌렁벌렁하는 액수입니다. 자, 제가 보여드릴게요. 예금, 현금입니다. 현금. 예금 소계가 얼마요? 이거 읽으실 수 있습니까? 이거 공무원들만 읽는 숫자인데요. 2,058854 뒤에 공이 3개가 빠진 거죠. 아까 전에 단위가 1,000원이었죠. 20억입니다. 20억. 현금만 20억을 보유하고 있는 거예요. 아파트는 아까 전처럼 그대로 들고 있는 것이고, 예. 본인 명의로 12억, 부인 명의로 8억의 예금이 12년 동안 생긴 겁니다. 아마도 검사장까지 마치고 나와서 변호사를 하는 과정에서 그 전관예우로 번 돈이겠죠. 이렇게 재산 형성 과정이 도대체 알 수 없는 분이 지금 40대 청년이 집 하나 샀다 팔아서 2억 생긴 걸 갖고 문제를 삼을 수 있는 건지, 예. 재산 증식의 폭이 정말 놀랐습니다. 그래서 총 재산은 아까 전에 제가 말씀드렸죠. 콤마를 따로 읽어야 된다고 뒤에 공이 3개 빠졌으니까 현재 재산은 37억. 2013년 기사에 2008년 기준으로 7억이던 재산이 30억이 늘었습니다. 12년 동안. 이러니까 검사장까지 하려고 눈들을 뒤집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자기의 인사권을 주도하는 검찰총장에게 아무도 저항을 못하는 것이고요. 곽상도 변호사가 많은 돈을 벌 수 있었던 것은 그가 능력 있는 변호사이기도 했겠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검사장으로 퇴직을 했기 때문에 전관예우를 받았지 않았는가라는 의심을 충분히 해볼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검찰 그만둘 때만 해도 재산이 7억이었던, 그러니까 아파트 하나 가지고 뭐 전세 놓고 집 하나 가지고 이러고 아둥바둥 사는 공무원이었던 그가 2020년 재산 신고에 37억을 신고했다는 사실, 이런 것에 대해 이런 본인의 허물을 갖고 있는 분이 다른 사람의 2억을 가지고 투기 운운하는 것은 정말 놀라운 일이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이 문제 계속 좀 저희가 들춰보면서 곽상도 의원이 어떻게 재산을 형성해왔는지 과정에 대해서도 저희가 틈틈이 중간에 짚어보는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이것으로 오늘 첫 번째 소식, 곽상도 의원의 장미아파트에 대한 이야기를 드렸습니다. 누구나 재산을 가지고 있을 수 있는 권한이 있습니다. 권리는 있죠. 하지만 검증이란 이유로 그 공직자의 가족까지, 사생활까지 털고 아파트를 팔아서 시세 차익이 2억 생겼다는 이유로 투기로 몰아가는 것은 본인이 지금 살고 있는 장미아파트의 재개발에 따른 이 투자 이익에 대해서 사람들이 갖고 있는 관심, 그리고 2008년에 6억 9천에 불과하던 재산이 37억으로 12년 동안 늘어나게 되는 이 마법 같은 과정, 검사장으로 변호사가 되면 얼마나 돈을 잘 버는지, 민정수석으로 있다가 나와서 또 국회의원이 되는 과정에서 어떻게 이렇게 재산이 많이 늘게 됐는지 매년 기록을 한번 떼서 다음번에 특집을 한번 준비해 드리겠습니다. 이상 첫 번째 소식을 마치겠습니다.